나이 들수록 깨닫게 되는 게 있습니다. 돈을 버는 것만큼 중요한 게 가만히 있어도 돈이 들어오는 거더라고요. 만약에 아무것도 안 하더라도 월 300만 원씩 들어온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배당주 ETF에 돈을 이 정도 넣어놓으면 그게 실제로 가능합니다. 만약 젊은 사람이라면 상관없겠지만 40대가 넘어가고 은퇴를 앞두고 있다면 이제는 수익률보단 월급같이 꼬박꼬박 들어오는 현금 흐름을 고민해야 될 때입니다. 직장에서 받던 월급이 언젠간 끊겨도 생활은 계속 돼야 되니까요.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자본주의 시대입니다. 노동보단 자본이 일하게 하는 게 더 중요한 시대죠. 부동산 임대든 사업이든 채권이든 결국 현금 흐름을 만드는 자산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특히 그 중에서도 일반인이 소액으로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배당주 투자인데, 참고로 한국에서는 월배당 ETF가 2022년 중반 처음 출시된 이후에 불과 몇 년 만에 100개가 넘는 상품이 나왔고 2023년 9월 말 기준으로 전체 순자산 규모가 올해 초 기준으로 21조 원을 돌파했을 만큼 시장이 아주 빠르게 성장했는데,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매달 들어오는 월급 같은 수익에 빠져들고 있다는 뜻이겠죠. 그래서 장기 배당 투자를 할 계획이라면 현재 배당률이 어떤지, 그리고 배당 성장률은 꾸준히 증가해왔는지 체크해보고 월배당 ETF를 고르는 게 좋습니다. 그런 ETF는 어떤 게 있을까요? 우선 국내 ETF 중에서는 플러스 고배당주라는 종목입니다. 2013년부터 지속적으로 약 10% 정도 수준의 배당 성장률을 기록했고 배당률도 대략 4% 정도로 안정적으로 나오는 편이죠. 그리고 두 번째는요, 솔금융지주 플러스 고배당 ETF입니다. 배당률은 4%가 넘고 금융기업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죠. 물론 어느 정도 투자 지식이 있고 전략이 있으신 분들은 다른 ETF가 좋을 수 있지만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자 기준에선 대박까진 아니라도 웬만하면 실패하지 않는 ETF입니다. 그리고 해외 월배당 ETF도 말씀드리면 대표적으로 슈드가 있죠. 슈드는 월배당은 아니지만 배당률이 대략 3에서 4% 정도로 꾸준히 나오는 편이고요. 배당 성장률도 나쁘지 않은 ETF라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아요. 그리고 슈드 말고도 또 인기가 많은 건 JEPI라는 ETF가 있습니다. 배당이 7.4%로 꽤 높은 수준이지만 배당 성장률은 지속적으로 성장하지 않는 모습이죠. 이건 JP모건이 운용하는 대표 월배당 ETF인데 S&P 500 대형주에다가 옵션 프리미엄을 넣어서 꾸준한 우상향보단 하락장 방어용이나 진짜 현금 흐름 자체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죠. 그리고 또 인기가 많은 건 JEPQ라는 ETF입니다. 이것도 배당 수익률이 9.5%가 넘어가는 고배당 ETF인데요. 아직 출시가 된 지 3년밖에 안 됐지만 3년 평균 배당 수익률은 10%가 넘어가죠. JEPQ는요, 나스닥 100 기반 월배당 ETF인데 기술주에 투자하면서 지수 기반으로 현금 흐름을 만드는 상품이에요. 만약에 나스닥 성장주 랠리가 예상될 때 JEPQ를 담아두면 성장률과 배당까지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전략이죠. 그리고 또 인기가 많은 건 VYM이라는 ETF입니다. 배당률은 2%대로 낮고 월배당이 아니라 분기 배당이지만 차트를 보면 오랜 기간 꾸준히 우상향을 해온 성장 배당형 ETF죠. 보통 배당률이 높을수록 리스크에 조금 더 노출이 되고 변동이 심하다고 보면 되고요. 배당률이 낮을수록 안정적이고 주가 변동폭이 낮다고 보면 됩니다.